안녕하세요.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잎입니다. 요즘 장 보러 가면 정말 깜짝깜짝 놀라시죠? 특히 과일값 보면 한숨부터 나오고요. 특히 사과 가격이 너무 뛰어서 애플레이션이라는 말까지 나왔잖아요. 이게 단순히 사과가 비싸다는 뜻을 넘어서요. 이제는 농산물 가격이 얼마나 예측하기 힘든지 그 극심한 변동성을 상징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밥상 전체를 흔드는 아주 복잡한 문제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민들은 일 년 내내 땀 흘려 키운 작물값을 예측할 수가 없으니 소득이 불안정해지고요. 우리는 우리대로 장바구니 부담이 너무 커지죠. 정부가 물가를 잡으려고 해도 이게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생산자부터 소비자까지 모두가 힘든 상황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 가격을 미리 예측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등장한 기술이 있습니다. 스타트업 팜에어가 개발한 인공지능 시스템 테란입니다. 테란은 말 그대로 감에 의존해서 거래하던 이른바 깜깜이 거래의 시대를 끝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제 추측이 아니라 데이터로 결정하자는 거죠. 자, 그럼 이 똑똑한 에이아이가 도대체 어떻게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지 그 핵심 원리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테란의 심장에는 비엘에스티엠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양방향, 장단기 메모리. 이름만 들으면 머리가 좀 아파오죠. 하지만 이 기술의 핵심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와, 정말 강력합니다. 뭐가 다르냐면요. 보통의 에이아이는 지나간, 즉 과거의 데이터만 보고 패턴을 배워요. 그런데 테란은 다릅니다. 과거 데이터는 물론이고 앞으로의 날씨 예보 같은 미래의 정보까지 함께 보면서 학습을 하는 거죠. 마치 백미러만 보고 운전하는 게 아니라 전방의 내비게이션까지 함께 보면서 운전하는 것과 같아요. 바로 이 양방향 학습 방식 덕분에 예측 정확도가 기존 모델보다 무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날씨처럼 변수가 많은 농산물 시장에서 이 정도 차이는 거의 게임 체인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란이 분석하는 정보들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단순히 시장 가격이나 날씨만 보는 게 아니고요. 환율 같은 경제 지표, 또 소셜미디어에서 요즘 뭐가 유행하는지 같은 소비자 트렌드까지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십 가지 데이터를 모조리 분석해서 시장의 큰 그림을 읽어내는 겁니다.
네, 기술 자체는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우선 정부 입장에서는요, 시장 정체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관제탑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뛸 것 같으면 미리 경고를 받으니까 문제가 터진 뒤에 수습하는 게 아니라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벌게 되는 거죠.
농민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마 평생의 고민이 바로 이거 아닐까요? 내가 피땀 흘려 키운 이 배추, 대체 언제 팔아야 제값을 받을 수 있을까?
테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데이터로 알려주는 나침반이 되어주는 겁니다. 언제 출하하는 게 위험을 줄이고 소득을 안정시키는 데 가장 유리한지 정보에 기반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거죠.
대형 마트 같은 유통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얼마나 사둬야 할지 예측이 되니까 불필요한 재고가 줄고요. 결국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효율이 좀 좋아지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농업이라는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수십 년간의 경험과 감에 의존하던 방식에서 냉철한 데이터와 예측의 시대로 넘어가는 정말 거대한 전환점인 셈이죠. 물론 이렇게 데이터가 이끄는 장밋빛 미래로 가는 길이 마냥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도 분명히 있죠.
우선 에이아이의 예측은 결국 데이터의 퀄리티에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양질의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또 에이아이가 만능은 아니니까 그 한계를 명확히 알아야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신기술이 현장의 농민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려면 모두가 믿고 쉽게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 될 겁니다.
과연 인공지능이 이 혼란스러운 밥상 물가를 잡는 해결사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의 식탁에 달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